삼. 피고인 송철호, 피고인 송병기, 피고인 문해주, 피고인 백원우, 피고인 박형철, 피고인 황운하 등의 공직선거법 위반. 다. 청와대의 김기현 울산시장 등에 대한 표적수사 청탁. 피고인 송철호와 피고인 송병기 등은 위와 같이 피고인 황운하에게 직접 김기현 울산시장에 대한 표적수사를 청탁하는 한편 피고인 송철호와 대통령과의 친분을 배경으로 대통령 비서실이 나서 김기현 울산시장에 대한 수사를 경찰에 독려하거나 지시하여 표적수사가 진행되면 김기현 울산시장의 적폐 이미지가 부각되어 선거에 있어 유리한 상황이 조성될 것으로 기대하였다. 특히 경찰 공무원에 대한 인사, 경찰 업무에 대한 지시, 조정, 국가사법 관련 정책 조정 등 권한을 가지고 있는 민정수석 비서관이나 산하 민정비서관을 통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 판단하여 피고인 송병기는 평소 알고 지내던 민정비서관실 소속 파견 공무원인 피고인 문해주에게 김기현 울산시장과 관련된 비위 정보를 제공하기로 하였다. 피고인 송병기는 이천십칠 년 구월 하순경 피고인 문해주에게 전화로 이전에 제보한 김기현 울산시장이나 박기성 비서실장의 비리에 대한 경찰 수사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고 있다. 해결 방법이 없겠느냐는 취지로 문의하였고, 피고인 문해주는 이전에 제보한 것 말고 김기현 울산시장 관련해서 다른 것은 더 없느냐, 이전 것에 더하여 김기현 울산시장과 박기성 비서실장 등 주변 인물들의 비리를 문서로 정리해서 보내달라는 취지로 답하였다. 이에 피고인 송병기는 그 무렵 울산광역시장 비리개요라는 제목의 문건을 작성하여 울산시 진정서 문서 파일로 저장한 다음 이천십칠 년 시월 이일경 이를 이메일에 첨부하여 피고인 문해주에게 전송하였다. 피고인 송병기는 일. 청와대 진정사건 이천십칠 년 구월 초 이. 현재 울산경찰청 김기현 시장 가족비리 고발건 수사 관련 삼. 인사 분야 및 정보통신 분야의 재임기간 비리 이천십사 년 칠월부터 등의 내용을 문건에 기재하였는데 문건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다. 일. 청와대 진정사건 이천십칠 년 구월 초 김기현 울산시장의 최측근으로 알려진 모 레미콘 대표이사가 시장에게 청탁하여 공사 현장에서 레미콘을 공급하던 업체의 외압을 행사하여 피해 내용을 알리고 해결을 촉구. 시장 및 비서실장의 지시에 따라 담당 국장과 건축주택과장, 담당 직원이 아파트 건설 현장 소장에게 지역건설업 발전을 위해서 가급적 지역건설업체를 이용할 것을 권유, 지역업체 이용을 요청하였음.
피해를 당한 업체 대표이사가 비서실장이 개입한 사실을 알고 분개하여 진정한 것으로 알고 있음. 금년 유월 시장 해외 출장에도 대표이사가 동행한 사실도 소문으로 나돌 만큼 현 시장과 아주 돈독하며 금전적 후원자로 알려지고 있음. 이. 현재 울산경찰청 김기현 시장 가족들이 고발건 수사 관련 울산 모 아파트 공사 추진과 관련하여 시장 동생과 형이 자금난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 시행사 대표 김모 씨에게 시장 당선 전 이천십사 년 초 직접 찾아와 김기현 시장이 당선되면 모든 인허가를 해결해준다고 제시하면서 삼십억 원의 용역 계약 대가를 요구하여 계약하였으나 당선 후 형제와 시장이 입장을 바꾸어 사업 추진이 불가능해지자 고소인 김모 씨가 시장 형제들의 뇌물수수 요구와 불법 토지 수용 절차를 가지고 지난 팔월 말 울산지방경찰청에 고소, 현재 수사 진행 중. 삼. 재임기간 비리, 이천십사 년 칠월부터 시청 공무원과 공공연히 골프를 같이 하고 일주일 뒤 승진하였으며 직원들 사이에서 비서실장과 술이나 골프, 식사를 같이 하면 반드시 승진이 된다는 것이 공공연한 비밀로 널리 알려짐. 비서실장이 이천십사 년 칠월부터 정보통신 분야 사업이 있는 모든 부서의 부서장 등에게 하드웨어 구입 시나 시스템 구축 사업 업체 선정 과정에 자신의 처남인 정모 씨가 대표로 있는 회사가 참여하도록 강요. 조경 분야 사업부서에서 비서실장이 개입하여 일천만 원 이하의 수의계약이 가능하도록 분할 설계를 검토, 지시하여 사업부서에서 분할을 유도, 수의계약은 이미 정해진 세 개 업체만을 대상으로 돌려가면서 계약을 추진. 피고인 송병기가 작성한 위 문건의 내용 중 일. 청와대 진정사건 이천십칠 년 구월 초 부분은 위, 가의 일. 항과 같이 시가 민정수석실에 우편으로 제출하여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팔 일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종결한 진정과 동일한 사실관계에 기초한 내용이고, 이. 현재 울산경찰청 김기현 시장 가족비리 고발건 수사 관련 부분은 위, 가의 이 항과 같이 김모 씨가 울산지방경찰청에 고발하여 울산지방경찰청이 이천십칠 년 구월 하순경 혐의 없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한 고발사건과 동일한 사실관계에 기초한 내용이었다.